경희대학교 성악과 이사학번 김보명입니다. 저는 조연출을 맡았고요. 하수 쪽에서 소품도 정리하고 있습니다. 무대 뒤에서 멋진 캐스트들의 뒷모습을 보고 제가 그들을 서포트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쁜 일이었고요. 정말 저도 나중에 저 무대에 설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더 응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조연출과 합창부장을 맡고 있는 윤상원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다양한 무대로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음악과 그리고 안정감 있는 무대가 보여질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좀 더 이렇게 좋은 무대를 보여줄 수 있구나라는 거를 간직하고 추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보엠 3사막 로돌포 역을 맡은 박정환이라고 합니다. 이번 기회에 좀 합창 친구들하고 캐스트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작품을 만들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디나 역할을 맡은 소프라노 서자현입니다. 아무래도 이아경 교수님이 <laughs> 제일 많이 도와주시고 교수님도 이번에 화전과 오페라를 하시면서 너무 바쁘셨을 텐데 오페라 끝나자마자 저희를 항상 밀착 감시해 주시면서 옆에서 지켜봐 주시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둘까마라 역할을 맡은 바리톤 김우석입니다. 가장 고마운 사람은 이제 이의주 연출 감독님, 그리고 모두 다 도와준 이제 스태프랑 합창 이제 학우분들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너무 고생을 해서 전 사실 너무 즐겁게만 준비했습니다.
경희대학교 성악과.
포르자!
경희대학교 성악과.
포르자!
포르자!